보성교육지원청이 지역의 대표적인 의향인물 교육을 연극으로 만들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학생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 무언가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요. 전라남도 보성교육지원청이 관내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벌교 채동선 음악당과 보성군 문화예술회관에서 의향연극 머슴새를 찾아서 공연을 합니다.
보성은 의향, 예향, 다향의 고장입니다. 삼보향의 얼 계승교육을 우리 보성교육의 특색교육으로 삼고 있는데요. 이번 연극은 의향교육의 일환으로서 마련하였습니다. 연극 머슴새를 찾아서는 머슴 출신 보성 의병장 안규홍과 그의 의병들의 이야기로서 우리 보성의 학생들이 이 연극을 통해서 의향 정신을 이어받고 보성인으로서의 자긍심을 가지기를 희망합니다.
머슴새를 찾아서는 머슴 출신 보성 의병장으로 왜적과 싸우다 숨진 안규홍과 그의 의병들의 숭고한 정신을 다룬 이야기로 지자체의 지원을 받아 지역의 연극단체인 공연예술촌 연바람이 제작했습니다.
우리 지역에도 이렇게 의병이라는 멋있는 인물이 있어서 자랑스럽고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뿌듯했어요. 그리고 코로나 상황이어서 공연을 본 지 좀 2년 그 정도 됐는데 또 이렇게 공연을 보게 돼서 즐거웠습니다. 또 이렇게 공연을 또 보고 싶습니다.
보성교육지원청은 이번 공연을 통해 우리 학생들이 의향정신을 이어받아 자랑스러운 보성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삼보향의 어리기 특색 교육을 강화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열정과 뜻을 다한 의병들. 의병들의 정신과 삶이 연극을 통해 학생들에게 자연스레 스며들었길 바랍니다.